아까부터 저 느낀 건데 처음 뵀는데 너무 아무래도
네. 저희 처음 뵙는 건가요?
저희 언니가요
지나가다가 이렇게 마주친 적은 없나요?
어떻게 나 눈 똑바로 못 보겠어.
무슨 말씀이세요?
<laughs> 저희 언니가요 안에서 잠깐 리허설하는 걸 뵙다가 어머 어떡해요 막 계속 <laughs> 어머 어떡하면 좋아 계속
네네. 네네. 아이, 이분들이 또,
아, 이게 제가 봤던 평균적 외모가 아니셔서.
하셨어요.
아이,
근데 약간 진짜 가상의 세계에 계신 것 같아요.
네.
가상이요?
네.
다른 세계 계세요, 아예.
<laughs> 다른 세계.
아유, 감사합니다. 뭐 가찬이시고요.
진짜로.
사랑받는 많은 분들께 주목받고 있는 그 기분이 어떠세요?
좀 비현실적인? 지금 최강창민님이 제 옆에 앉아 계신 것처럼 약간 비현실적인?
저도 맞아요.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아, 무슨, 아, 저 자꾸만 죄송해요.
그래야요?
왜요?
논점을 흐리는데 너무 왕자님 같아가지고. <laughs> 미치겠어요, 진짜로.
내가 괜히 눈이 글로 가는 게 아니라니까.
그치? 아, 너무 왕자님 같으세요.
아니!
아니, 사실 며칠 전이라고 해야 되나? 효진초이 씨가 나오셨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그 두 분의 사진을 보고 제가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.
스우파를 하고 나서 이제 일상생활에 생활에 어떤 변화가 제일 많이 생겼어요?
지금 이렇게. <laughs>
지금 비현실 공과?
가상의 공간에서.
<laughs> 가상의 공간에서 라디오를 하고 있고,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네, 그리고
저도 사실 오늘 굉장히 연예인 보는 느낌이기는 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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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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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되게 재밌고 신기해요, 사실 저도 지금.
아, 저는 진짜 5초 이상 못 바라보겠어요.
<laughs>
진짜.
눈이 눈동자가 어쩜 이렇게 갈색 브라운하고 코가 어쩜 이렇게 오똑하시고.
아니, 죄송한데 맑은 고라니 눈 같아요.
아, 그니까.
<laughs> 맑은.
사슴도 아니고 고라니예요?
<laughs> 그거 어쩜 이렇게 오똑하시고.
너무 맑으셔.
아유, 참. 우리
재키찬님을 닮으셨어요?
아, 진짜로요?
그 아시나요? 성룡?
네, 그죠.
아시나요? 네, 성룡님.
성룡, 자, 제가 모를까, 설마.
아, 죄송해요.
<laughs> 아무리 가상인물처럼 이렇게 생기셨다고 해도 다 아시죠?
에이. 아유, 무슨 말씀을. 그래도 두 분보다 더 제가 사실 라떼
아,
아,
가수인데.
그렇죠?
맞아요. 아, 맞습니다.
네. 재패했습니다. 저 초등학교 중학생 때 재패하셨어요.
아유, 아닙니다.